누릅니다. 누릅니다. 아, 진짜 누굴까? 가자. 오, 스트로베리! 야, 스트로베리 너를 여기서 만나? 와, 와. 스트로베리? 스트로베리. 스트로베리면 나쁘지는 않은데. 나쁘지는 않은데. 문제는 밀어낼 애가 없어요. <laughs> 어떡하지? 이거 어떡하면 좋지, 이거? 스트로베리 분양 받는 사람 있나? 완전 백 퍼센트 순정인데. 전 오늘 스트로베리 보낼 겁니다. 마애섬에서, 마애섬은 아니지, 자연이사지. 자연이사 온 스트로베리를 보낼 거예요. 얘가 자연이사긴 한데 진짜 완전 그 랜덤으로 해가지고 뽑힌 건지 아니면은 진짜 어디서 왔는지 그건 아직 제가 말을 안 걸어봤거든요. 근데 설마 저희 섬에서 간지 꽤 됐는데? 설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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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, 내 섬에서 어! 야, 너 진짜 우리 섬에서 왔어? 아니, 얘, 얘 우리 섬에서 떠난 지 한참 됐는데? 와, 너 여기까지 따라왔어? 끈질긴 애네, 얘. 근데 너 또 가야 돼. <laughs> 어? 너 또 가야 돼. 와, 얘 진짜 대단하다. 너 어떻게, 너 그, 그동안 어디 있었냐? <laughs> 어? 그동안 어디 있었니, 너? 아니, 너 갈 거라니까? 너 이제 곧 갈 거야. 지금 캠핑장에 와 있어. 아니, 여기서, 아니, 여기에서 지금 제가 얘를 또 보내면은 저는 진짜 쓰레기가 되는 거란 말이에요. <laughs>